자, 이거 초승달 노바 소서입니다. 초승달 노바. 초반에 제가 생각할 때 가성비로 세팅하기는 가장 좋은 세팅이지 않나? 그리고 탈라샤 세트를 끼면은 당연히 뭐 블리오브 이쪽으로 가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어차피 뭐 여러분들도 사신 노바 그런 엔드 세팅을 많이들 생각하잖아요. 그거 가시기 전에 어느 정도 어 그런 아이템으로 구성을 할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초승달하고 어 이 번개 파괴창 요것만 있으면 올라운드가 되니까 이 세팅을 우선적으로 목표로 해서 좀 파밍을 하시고 사냥하면은 앵벌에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거 올라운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딱 한 가지, 바알을 좀 잡기 조금 어렵습니다. 네, 바알 바알이 특히 성체. 왜냐하면은 거기에 그 blood mana 저주가 있기 때문에 노바소서는 거기 가기가 조금 어렵죠. 네, 그것만 좀 참고를 해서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스탯부터 먼저 볼게요. 자, 일단은 힘은 용언 모르크를 깨야 되기 때문에 백오십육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민첩은 당연히 하나도 안 찍고, 이제 활력이랑 마력인데 가장 좋은 거는 all 마력 세팅이죠. 왜냐하면은 에너지 쉴드를 우리가 쓰기 때문에 all 마력 세팅이 가장 좋은데 초반에 아이템이 좀 많이 딸리고 그 다음에 뭐 콜트함도 없다 그러면은 활력에도 좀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활력에 좀 소폭 정도 투자를 한 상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어 마력에 전부 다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항력은 화염이랑 뭐 번개, 냉기 요런 거는 어차피 에너지 쉴드 마력 보호막을 키기 때문에 좀 뭐 황금 내진까지 아니라도 또 어느 정도 맞춰주시면 되고, 독장에 또 당연히 신경을 써야 되겠죠. 독장도 스크래치 부츠 요런 거 끼면은 그냥 독장은 당연히 끝납니다. 그래서 이게 세팅하기가 좀 편해요. 그 다음에 시전 속도는 당연히 백오 정도 맞추시면 돼요. 네, 백오 정도 맞추시면 됩니다. 어, 번개 깎기는 초승달 때문에 삼십오 퍼센트 올라가죠. 그 다음에 여기 락각조 하나 바켓스가 사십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을 볼 건데 무기는 당연히 초승달이에요. 초승달 무기에 대해서도 베이스를 어떤 거 만들지 좀 많이 고민하신데, 어, 가급적이면은 어, swap으로 쓰는 콜트함 베이스인 크리스탈 소드와 어, 요런 베이스에다가 만드시면은 안 됩니다. 헷갈려요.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뭐 swap 상태랑 메인 상태랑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어, 메인 무기는 크리스탈 소드에다가 절대로 만드시면 안 됩니다. 헷갈립니다. 가장 좋은 거는 뭐 도끼 계열, 뭐 워엑스라든지 밀리터리 픽, 어, 요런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장갑은 마수 장갑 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투구는 어, 샤코 꼈는데 뭐 요거 말고 전승 끼셔도 충분해요. 번개 저항력도 올려주고 one skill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갑옷은 시전 속도랑 one skill, 그 다음에 모든 저항력 있는 소소 구겨보, 어, 요거는 뭐 여유가 되시면 업그레이드 하시고 거기다 뭐 jewel도 락각 jewel 요런 거 박아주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벨트는 수혜 벨트, 그리고 신발은 스크래치 부츠가 가장 좋아요. 아니면 본인이 뭐 좀 어, 초반에 떨어지는 그런 레어 부츠 있다 그러면 그런 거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방패는 당연히 용은 모노크 방패 끼셔야 되고 무조건 시전속도 삼십오를 맞춰야 돼요. 그래야지 어, 액세서리 없이 시전속도가 백오가 나옵니다. 만약에 이게 용은 모노크가 삼십오짜리가 아니다 그러면 액세서리에서 부득이하게 시전속도를 십을 땡기셔야 돼요. 어, 링은 뭐 탈라샤 목걸이가 좀 초반에 가성비는 괜찮겠죠. 없으면 적당히 뭐 본인 있는 가지고 있는 그런 목걸이를 끼시면 됩니다. 뭐 마라물 끼셔도 되고요. 어, 마라물도 괜찮겠죠. 그 다음에 반지는 저는 지금 요렇게 뭐 그냥 저항력 붙은 요런 반지를 끼고 있는데 가장 좋은 거는 조달링이겠죠. 그래서 쌍조달링을 끼임에도 불구하고 시전속도가 충분히 어, 백오가 나오니까 조달링을 껴주신 게 가장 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압으로는 콜탐하고 어, 용은 모노크 이렇게 끼고 있는데 콜탐이 있으면은 당연히 피마나가 뻥튀기 돼가지고 좀 더 안정적이지만 콜탐이 없어도 충분히 사냥은 돼요. 그 다음에 참은 번개 파괴참 무조건 있어야 되죠. 그리고 저는 앵벌 때문에 기드참 있고, 요것도 당연히 번개 스킬참 있으면 더 좋지만은 없어도 충분히 일 인방에서는 사냥이 돼요. 그 다음에 뭐 어, 스몰참은 피마나참, 그 다음에 뭐 번개 장력 좀 떨어지니까 번개 장력참 뭐 이런 거 챙겨주시면 되고, 햇불이랑 애니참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킬은 냉기 쪽은 당연히 얼어붙은 갑옷 하나 써주시고, 화염 쪽은 온기 요거 하나 찍어주시면 되고, 이제 번개가 중요한데 우리가 노바를 주력으로 쓰기 때문에 이 번개 파장을 우선적으로 만땅을 찍어야 되겠죠. 그리고 번개 파장이 신호를 주는 게 전자기장이거든요. 그래서 전자기장도 만땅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게 번개 파장이 당연히 번개 계열이기 때문에 번개 숙련도 만땅으로 찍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에너지 쉴드를 켜야 되니까 에너지 쉴드까지 라인을 타주시고, 이 에너지 쉴드를 만땅을 찍기 전에 먼저 염력을 만땅을 찍어줍니다. 이거 염력은 내가 받는 마나 피해를 어, 줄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 내가 피해를 먼저 줄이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염력을 만, 먼저 만땅 찍어주고, 에너지 쉴드는 받는 피해를 생명력 대신 마나로 돌릴 수 있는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어, 먼저 염력을 만땅 찍은 이후에 마력보호막에다가 남는 스킬을 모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용병은 기도 용병 쓰시고, 기도 용병을 썼기 때문에 무기는 마나 회복 때문에 통찰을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투구는 치료 뚜껑이 제일 낫겠죠. 네, 치료 뚜껑 끼시고, 그리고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이 통찰에 있는 명상오라랑 그 다음에 치료에 있는 이 정화오라가 기도에 시너지를 주고 있기 때문에 피해복이 좀 더 더 빠릅니다. 그래서 자힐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용병 레벨이 좀 높으면은 극한의 상황이 아니면은 어느 정도 어, 피해복이 자힐이 잘 되다 보니까 좀 버텨요. 근데 그래도 불안하시면은 용병 갑바는 어, 명굴, 요거 명굴은 요즘 또 새롭게 떠오르는 갑옷인데 이 적중장 생명용칩이 있기 때문에 이 명구를 껴주시면 피해보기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명굴이 없다, 뭐 인내 정도 끼시든지 아니면 뭐 배신 끼시든지 그런만 껴도 충분히 용병이 자일이 잘 되다 보니까 잘 버팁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돼요. 거래, 일단 거래한다는 게 가장 크고, 그 다음에 파밍 방식이 너무 잘못됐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디아블로 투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우리가 골라서 줍잖아요. 물론 웬만한 아이템들 다 쓰임새가 있는데 골라서 줍잖아요. 근데 디아블로 포는 모든 레어 아이템을 다 주워서 인벤에 가지고 있는 다음에 우리가 팔아야 되죠. 어 그거에 대한 피로도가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일일이 다 확인을 또 해야 되고, 뭐가 좋은지 뭐가 안 좋은지, 레어 아이템을, 유니크 아이템은 당연하고 그 전설 아이템. 그래서 거기에 대한 좀 파밍 피로도가 생각보다 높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콜브는 힘재가 높아요. 힘재가. 어, 힘재 높고 공속도 느리고 힘재 높은 게 가장 큽니다. 힘재. 이게 뭔데? 잠깐 막은 거 말고, 그때 뭐 복사 어쩌고저쩌고 때문에 잠깐 막았잖아요. 그거 말고 아예 태생이 전체 거래 가능할 수 있도록. 맞나? 아니 Z를 Z 아니요? G라고 그래요? 저도 하, 이런 거 보면 늙었네 진짜. 저도 Z인 줄 알았는데 G였어요. G. 저거를 왜 G라고 했지? 팔십일 년부터 이천십 년도까지가 엠지 세대라고요? 저 엠지 세대 맞네 그러면은. 저 팔십이 년생이니까. 주인 없는 건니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루 화이팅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할게요. 정확한 발음은 G, giraffe, zebra.
더는
아, G, 그 Z란 발음이 좀 어렵다 생각보다.
짐이 너무 많아.
자, 간만에 바알 잡으러 한번 가볼까?